와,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바로 구매해야겠다. 안녕하십니까, 우연이봄 우연입니다. 유월 이십일일부터 온라인에서, 유월 이십이일부터 오프라인에서 자라 세일이 시작되었죠. 저는 유월 이십일 오프라인 매장을 오픈하자마자 바로 다녀왔습니다. 자라는 스파 브랜드 중 정말 하이엔드 감성을 즐기기 정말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큰 돈을 들이지 않고 하이엔드 감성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주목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총 여섯 가지 제품을 소개할 텐데 그 중에 두 가지 제품을 저는 실제로 구매를 했습니다. 초반 부분에 나오는 두 가지의 제품이 제가 구매한 제품이니까 그 점 참고하고 여러분들이 좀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여러분들 반팔 니트를 찾고 있으셨던 분들은 제가 전에 영상 제작했던 반팔 니트 추천 영상도 있으니까 반팔 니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세일 오픈하자마자 어떤 제품을 입어봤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제품을 추천할 건지 바로 보러 가시죠. Let's go! 첫 번째는 바로 시어서커 셔츠입니다. 지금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이 제품이기도 하죠. 가격은 오만 구천 원에서 저는 사만 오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전체적인 하늘색 컬러에 은은하게 블랙으로 스트라이프 패턴이 되어 있어서 이것도 정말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사이즈는 엑스라지를 갖고 저는 이 셔츠를 완전 이렇게 깔끔하게 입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보시다시피 어깨도 정말 oversizing하고 전체적인 핏이 정말 oversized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셔츠를 저는 캐주얼함 안에서도 좀 힙스럽게 연출하고 싶어서 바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핏, 색감, 그리고 저는 컬러의 밸런스도 정말 제 취향에 정말 잘 맞았습니다. 원단은 시어서커이고 보통 시어서커 하면 여름에 많이 쓰이는 소재이기도 하죠. 표면이 좀 많이 오돌토돌한데 이 셔츠는 표면 자체가 좀 은은하게 좀 잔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셔츠는 지금 온라인에서는 품절이니까 오프라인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착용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이 셔츠 진짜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셔츠는 지금 계절감에서 밤에 좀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는 애초에 이 셔츠를 좀 가을까지 입을 생각을 하고 좀 구매를 하게 돼서 긴팔 셔츠를 구매하게 됐어요. 자, 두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카고 데님 버뮤다 쇼츠입니다. 와, 이 제품은 진짜 지나가면서 보자마자 와, 정말 이게 자라에 있다고? 이 정도의 디테일과 디자인은 우리나라 타 domestic 브랜드에서 적어도 십만 원 이상을 주고 구매해야 될 그런 제품입니다. 진짜 보자마자 그냥 사이즈 맞으면 그냥 바로 구매해야겠다 해서 바로 구매하게 됐습니다. 가격은 오만 구천구백 원에서 만 원 할인을 받아서 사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팬츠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올 여름 트렌드를 정말 즐기고 싶은 분들한테는 진짜 무조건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직관적으로 보았을 때 이 컬러감, 색감에서 나오는 이 워싱이 정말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그리고 정말 메가 트렌드인 이 카고 디테일도 정말 재밌습니다. 허리는 단추 스냅이 되어 있고 그 위에 묶을 수 있는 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매력적인 것은 바지 밑단에도 줄이 있어서 이것도 정말 포인트적인 요소가 될 것 같아요. 핏도 요즘 정말 유행하는 힙스럽고 oversizing한 핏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고 전에 소개한 이 셔츠랑 같이 매치해도 정말 잘 묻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트렌드한 바지에 이런 셔츠로 mix and match를 주는 방법을 저는 굉장히 좋아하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하이테크 카고 버뮤다 쇼츠입니다. 이 팬츠는 나일론과 같은 폴리아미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정말 이 바스락거리고 여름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소재입니다. 컬러는 올리브 컬러를 착용했고 가격은 약 칠만 구천 원에서 오만 구천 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전에 소개한 바지는 정말 트렌드에 많이 치중했다면 이번에 소개한 바지는 트렌드함을 따라가면서 여름에 그 시원함을 같이 잡아주는 그런 팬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S 사이즈를 피팅했는데도 사이즈가 정말 오버사이즈하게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허리는 스트링으로 조절할 수 있었고 카고 포켓도 스트링으로 조일 수 있어서 편리하게 이 옷을 입을 수 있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는 것과 같이 첫 번째 소개했던 셔츠랑도 생각보다 잘 묻어나는 걸 볼 수 있죠. 올리브 컬러의 반바지가 없으셨던 분들은 정말 이 바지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스트라이프 포플린 셔츠입니다. 이 셔츠는 직관적으로 보는 것과 같이 이 스트라이프 패턴, red, blue, navy 톤의 스트라이프가 은은하게 잘 배합이 잘 되어 있어서 정말 매력적인 그런 셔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라지 사이즈를 피팅했고 가격은 약 오만 구천 원에서 사만 오천구백 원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셔츠의 패턴들이 자칫 잘못하면 정말 좀 올드해 보일 수가 있는데 전에 입었던 바지 그대로 입어서 매치를 했을 때 정말 자연스럽게 코디가 완성되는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기본 셔츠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 포인트 줄만한 셔츠를 찾고 있었던 분들은 이 셔츠를 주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긴팔 셔츠를 좀 좋아하는 이유는 좀 개인적으로 반팔 셔츠보다는 활용도가 조금 더 좋아서 조금 더 개인적으로는 긴팔 셔츠를 조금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다섯 번째 소개할 추천 아이템은 carpenter 쇼츠입니다. 요즘 이런 carpenter의 디테일들이 바지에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carpenter의 디테일은 트렌드가 된다는 뜻이기도 하죠. 저는 퍼플 컬러를 착용을 했고 가격은 오만 오천구백 원에서 삼만 구천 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한 컬러가 퍼플 컬러 또는 뭐 핑크 컬러가 트렌드한 컬러감이라서 저는 퍼플 컬러를 착용해 봤습니다. 사실 이 carpenter의 디자인은 사실 목수들이 착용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뭐 바지 옆이나 바지 뒤쪽에 고리가 되어 있는 디테일을 carpenter 팬츠라고 하는데 이는 목수들이 망치를 걸고 다니는 이런 용도로 사용했다고 해요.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컬러랑 가격은 정말 만족스러웠는데 개인적으로 핏감이 조금 아쉬워서 구매까지는 이어지진 않았던 그런 바지입니다. 핏감이 전에 소개드린 버뮤다 팬츠처럼 조금 oversizing 했다면 저는 바로 구매를 했을 것 같아요.
그 점이 좀 아쉽네요. 하지만 힙스러운 느낌보다 캐주얼한데 내가 트렌드한 컬러 포인트를 넣고 싶은 분들한테는 이 바지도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추천할 제품은 스트럭처 니트 카라 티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정말 너무 예뻐서 착용해보고 이름을 잘 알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아무리 서칭을 해도 나오질 않더라고요. 혹시나 이 제품 알고 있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한마디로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휴양지에서 정말 여름 휴가룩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티셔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색감은 화이트, 좀 아이보리 컬러에 가까운 그런 색감을 띠고 있고, 가까이서 보시면 정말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 가까이서 보시면 약간 시스루처럼 보이는 이런 느낌들이 휴양지에 어울리는 반팔 니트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카라 부분도 우리가 아는 그런 단추 달린 그런 카라가 아니라 단추가 없고 자연스럽게 잘 벌어지기 때문에 카라가 달린 그런 반팔 니트보다는 정말 조금 더 캐주얼함에 치우친 그런 칼라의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올 여름 휴가 계획이나 휴양지를 갈 계획이 있는 분들은 이 반팔티 정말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좀 짧게 자라 세일 아이템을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제 정보가 도움이 됐다면 여러분들은 좀 시간 내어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누르면 다음 컨텐츠를 제작할 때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다음이나 다다음 컨텐츠 때 가성비 반팔 셔츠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 큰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유익하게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바이.